현대가 좀 들어오나? 오케이. 이번엔 확실하게 라인을 가져가 버리네. 아, 이거는 조금 안쪽으로 들어갔네. 릴리즈 촉이 들어가려나 보자. 촉이 들어가려나 보자. 아, 안 들어가겠네. 릴리즈 촉이 안 들어가겠네. 촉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오케이. 고맙다. 고맙다. 야. 오. 대가리 해져서 잘라내고요. 갔다 왔어?
예. 예.
뭐 그거, 회사, 아, 이건 필요 없어.
잡으셨어요?
응?
커피.
잡을 만큼.
잡을 만큼 얼마나? 감사합니다.
바늘.
잡을 만큼 얼마나 잡았는데?
그 열댓 마리 더 잡았을걸? 그동안에.
아니, 내가 가기 전에도
근데 바닥에서 놀아, 완전히.
열댓 마리였는데, 잡은 것도 아니네.
어.
내가 한 열댓 마리
아니, 한 대씩 가고 나서. 한 대씩 없을 때. 한 대씩 없을 때.
아니, 나 가기 전에 한 열댓 마리 잡고 왔는데.
근데 바닥으로 들어갔어.
잘 나온 편은 아니었구나.
중충보다도 해가 뜨면서 완전히 바닥에 들어가갖고, lift and fall 할 때 나와, 이놈들이. 이제 입질이 이제 또 끊겼는데? 아씨. 현대시가 오면서, 아, 외부에서 이상한 기운을 달고 들어왔나? 응? 밖에 나가서 이상한 기운을 달고 들어온 것 같아? 왜 안 나와? 어? 현대시가 오기 전에는 잘.
그래서 공 안 맞는 이유가 수만 가지라고, 수만 가지라더니.
오케이. 아이고, 야야야. 오케이. 첫 폴링에. 어? 다른 사람들 눈치 있잖아. 들어올 때 또 안 갖고 들어왔지, 이거, 술, 이거. 어? 맨날 잊어먹지? <laughs> 고상이야, 그러면. <laughs> 가만있어. 아이고, 이거 들어가기가 좀 까다로운 데 위치 있다. 위치가. 아, 그래도 빨리 빼겠다. 그래도 초기에 들어간다. 이렇게. 이렇게. 초기에 들어간다, 그래도.
저기 들어갔어. 참, 항상 꼭 뭘 하게 되면은 꼭 하나씩 이상한 일이 생기더라고. 오디오가 4번 트랙이 날라갔네. 신유하우가 10시 40분에 볼 일이 있다고 낚시터를 떠났습니다. 그래서 혼자 낚시를 이어갑니다. 녹음기 조작 실수로 4번 트랙을 녹음하지 못했네요. 얼마나 영상이 또 문제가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잡초를 제거하는 소리가 계속 들리네요. 진짜 오늘 꼭 촬영하다 보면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하다 보니까 꼭 실수가 하루에 한 번에, 하루에 한두 개씩 꼭 실수가 있네. 캐스팅하고 지금 채비를 폴링시키고 있습니다. 천천히. 오늘은 minnow worm을 이용한 릴링 낚시는 반응이 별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다가 포기하고 오늘은 거의 폴링 낚시로 송어를 낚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입질이 좀 뜸한 시간대라 아이고, 저 폴링에 거의 바다에 가서 어렵게 입질 받았네. 오케이. 어렵게 입질을 받았어요. 아, 입질도 뜸하다 보니까 낚시하는 자세도 늘어지네. 아, 역시 이 시간대는 고기들이 잘 안 나와. 다른 분들도 다들 시원찮네요. 오케이. 떨리는 라인을 봤습니다. 아, 작은 놈이 하나 나오네요. 작은 놈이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따라가라. 캐스팅하고요. 지금을 폴링시키고 있습니다. 천천히 떨어지는 지금 저는 뒷라인으로 입질을 파악하고 있고요. 이 시간대는 입질이 좀 뜸한 시간대라 그런지 낚아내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와, 이렇게 완전히 라인을 완전히 가져간 놈, 갑작스럽게. 빠졌어. 0.245g짜리입니다. 120분의 1온스짜리 자작금 micro jig head. 여기에 3인치 trout worm, 네, 요걸 껴서 이 채비로 송어를 낚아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송어들이 움직임이 있는 것보다 가만히 자연스럽게 폴링하는 게 반응을 해서 폴링 낚시로, 어이구, 또 입질 왔는데 송어를 낚아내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바람과 반대로 흐르는 라인을 읽었습니다. 오, 드랙 차는 놈. 아, 몸통에 걸렸네. 어쩐지 힘쓰는 게, 순간 힘쓰는 게 틀리다 했더니만 등에 걸렸습니다. 지나가다가 걸린 놈. 오케이. 어이, 빠지네요. 오케이. 오늘 입질을 봤습니다. 아, 가져가는 라인을 읽었습니다. 오두방정 떠는 놈. 오두방정을 떠는 놈. 정확하게 위턱에 딱 꽂혔네요. 네. 천천히 폴링시키고 있습니다.
네. 벌써 가져가는, 아, 바늘털이 한 방에 털리네요. 바늘털이 한 방에 털리네요. 리프팅 야위란을 좀 줄여주고요. 천천히 폴링. 다시 한번 리프팅 폴. 오케이. 네, 물고 쬐는 놈이었네요, 이번에는. 물고 쬐는 놈이었어요. 야, 어서 봐라. 아, 어이, 저거. 나의 물따기를 날리네. 캐스팅하고서 폴링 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확실히 입질이 약하고 활성도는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움직이는 라인을 읽었습니다. 연속으로 그러면 어떻게 시커먼네. 어? 송어가 시커먼 놈이 하나 나오네.
좀 뺐습니다. 이건 빼고. 오케이.